쌤, 저 질문 있어요. 그 선생님께서 파이썬이 느리다고 했는데 저는 사실 체감이 안 돼요. 왜냐면은 제가 할 때는 진짜 빠르거든요. 이거 파이썬 진짜 느려요?
예, 굉장히 느려요. 느린 거를 제가 한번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압도적으로 느려요. 우리가 먼저 제가 비교를 해보기 위해 C언어, 그 다음에 자바, 파이썬 이렇게 놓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 먼저 C언어 같은 경우는 제가 0부터 해서 이 공이 이렇게 많죠. 1억이에요. 0부터 1억까지 더했을 때 시간이 얼만큼 걸릴까 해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오!
우와.
그쵸. 0.291 세컨. 이게 0.2초 정도, 2초, 3초 이 정도 걸렸어요. 그러면 자바로 한번 해볼까요? 미리 코딩을 해놨는데요. 자바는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제 C 언어는 자체적으로 측정하는 시간, 그 시간 측정하는 부분이 있어가 그대로 이제 시간을 재봤는데, 자바는 이제 이런 코드를 넣어줬어요. 현재 시간 측정, 이제 코드를 다 수행하고 났을 때 시간 측정해서 이제 두 개를 빼주면, 이제 제가 이제 초 단위로 이제 바꿨거든요. 밀리초를, 밀리 마이크로초를 초로 환산했을 때 자바는 얼마큼 걸리는지 볼까요?
오, 자바도 빠르다.
그쵸. 이것도 0.044 뭐 해가 0.1초도 안 걸렸어요. 그러면 과연 파이썬은 어떨까? 파이썬은 여기 end 마이너스 1이라서 이렇게 하면 1억이에요. 1억까지 이제 누적을 했을 때, 이것도 파이썬 같은 경우도 이제 시간 측정하는 모듈을 사용해가 시간을 측정을 해볼 건데요. 한번 볼게요. 1억까지 누적. 얼마큼 걸릴까?
어, 바로 안 되네요. 앞에 두 개랑 다르게.
그쵸. 이거 지금 벌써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굉장히 차이 많이 날 것 같은데?
어, 아직도 안 되네요.
네. 굉장히 느리죠.
아, 느리구나.
보통은 이제 잠깐 그냥 짧은 숫자만 이용해가 파이썬 코딩을 하다 보면 이게 빠른지 느린지를 모르는데요. 이렇게 숫자가 억 단위가 넘는 거, 이제 드디어
떴다. 25초나 걸리는구나.
예. 컴퓨터마다 물론 약간의 성능 좋은 컴퓨터도 있고 느린 컴퓨터도 있는데, 지금은 이제 동일한 제 컴퓨터 갖고 세 가지 언어를 돌려봤어요. 그래서 결론은 자바나 C 언어 같은 경우는 1초 안에 결과가 나왔는데 파이썬은 무려 한 25초 정도 걸렸어요. 압도적으로 느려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그 세 가지 언어를 이용해서 똑같은 코드를 실행했을 때 얼만큼 걸리는지 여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와, 궁금했던 게 제대로 해결이 됐어요. 여러분들도 혹시 코딩을 하다가 궁금한 게 생기면은 댓글로 우리 복쌤에게 질문을 해보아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